자, 지금 로이드 레벨 10까지 올렸고요. 지나스 9, 아크라 9, 랜달프 8, 러덕 10, 그리고 일레느는 여전히 9. 일레느 빼고 전부 다 레벨 1씩 올랐습니다. 이대로 보스전 가볼게요. 금방 끝날 것 같아요. 자, 최상층입니다. 감베르그 요새 최상층. 슈즈 아이템을 얻었다. 자, 이대로 갑시다. 드디어 왔군. 도대체 그것을 통해 무엇을 얻고 싶은 것이오? 젊음과 힘이었다. 당신이 젊음과 힘을 원하는 것은 나쁜 것은 아니에요. 하지만 당신 혼자만의 욕심을 위해 그렇게 많은 사람들과 당신 부하들, 그리고 사랑하는 애인까지도 버려야 했나요? 앙칼지게 물어보는군. 너는 이런 나이에 남을 위해 팍상 늙어서 제대로 걷지도 못하고, 그리고 소국의 여왕으로 남의 나라에 굽신거려 봤나? 그까짓 것들이야 없으면 어때? 왕인 내가 살아야지. 그럼 당신에게 우리는 무엇이었습니까? 너는 나의 신하였다. 그 이하도 그 이상도 아니었지. 지금은 건방진 배반자다. 배반이라고요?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여왕님은 그런 분이 아니셨습니다. 닥쳐! 말이 필요 없다. 도끼 맛이나 보아라. 여러분, 잠깐만. 브리밀트 여왕이시여. 이제 당신은 원하는 젊음을 얻었잖소. 힘은 당신의 우수한 마법사와 기사들이 가져다 줄 거요. 웃기는구나. 내 마법사와 기사들은 이놈들이 다 죽였다. 내가 너에게 이래라 저래라 참견 받을 것 같나? 지금 당신의 헛된 욕심이 다른 사람들의 행복과 우리의 생명, 그리고 무엇보다도 당신이 찾은 모든 것을 위협하고 있어. 흥, 내가 그런 협박에 넘어갈 것 같나? 건방진, 받아라! 자, 전투 시작됩니다. 브리밀트는 큐라를 사용해서 피 회복을 하기 때문에 아크라 저주 마법 독 쓰는 거 그거 필수예요. 이거 아이어 하콘 나중에 써야 됩니다.
다굴 하다가 나중에 피 좀 빠졌을 때 아이어 하콘 날릴 겁니다. 드래곤 피라. 이야, 랜달프가 공격력이 약하니까 말손 주고. 자, 지금 아파하죠? 이렇게 하면은 자기가 피해 회복하기 때문에. 아, 아크라 차례가 안 오네. 한 턴 지나가야 될 것 같아요. 왜 아크라 차례 뛰어넘었지? 템타임. 자, 이때다. 아이어 하콘.
큐라 포이즌 쓴다고 회복 못했죠. 이때 빨리 죽여야 됩니다. 발바닥. 렌달프. 자, 회복 하지마. 죽었죠. 머리가. 지금이다. 아크라, 위험해. 이것이 감히? 아! 아크라! 후후후. 누구든 이 타리스만에 손대는 자는 이 꼴이 된다. 지금부터 나의 진짜 힘을 보여주지. 아, 이것이 또? 안 돼! 아크라. 흐흐흐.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거지? 꺄, 로이드! 빨려들지 않게 엎드려! 지나스도! 아, 아크라! 러덕, 뭐하는 거야? 엎드려! 로이드, 일레느, 러덕, 렌달프씨 모두들 괜찮아요? 이제 끝난 건가? 무슨 소리지? 이건 뭐지? 카이시라크. 나는 렐카의 제일종복 카이시라크. 방금 떠난 렐카의 혼께서 다시 이곳에 강림하시도록 이곳을 고통과 죄악의 불길과 핏물로 정화시키러 3만 년 전에 잠에서 깨어났다. 3만 년의 잠에서 깨어났다. 너는 신인가? 만일 신이라고 해도 우리 인간을 마음대로 벌할 순 없다. 그대 어리석은 인간들이여, 봉인을 깨고 우리를 불러낸 자들은 너희 인간들이다. 이제 그 대가를 받아라. 지나스! 아까 얻은 석판에 적혀있는 글을 읽어요. 지금! 성인 샤리마다스의 피를 받은 자여, 옛 맹세를 지키며 천공신의 뜻으로 다섯 신의 약속으로 부정한 것은 부정한 곳에, 정한 것은 정한 곳에 가게 하소서. 윽! 무슨 짓이냐? 지금이에요. 빨리 공격해요. 자, 마지막 최종 보스 카이시라크.
베르디오스 약 좀 먹고. 자, 러덕으로 선빵. 자, 이제 마법 팍팍 써줍시다. 이야, 너무 센데? 랜달프가 몸빵합시다. 자, 울트라 포션 마나 100% 차는 도구.
아, 미스. 생명수. 죽었죠. 콩타인. 약을 좀 먹을까?
이제 죽을 때가 다 됐는데 왜 안 죽을까? 290. 니나 다이크너. 죽였죠. 명검 샤킨. 프란시스가 사용하던 칼. 오, 이럴수가. 크크크. 하지만 크크, 이미 강림의 1단계는 끝났다. 이제 강림은 멀지 않았다. 아크라의 머리띠. 여러분, 나 먼저 가겠소. 그럼 이만. 러덕님, 당신.
나도 이제 떠야겠군. 무기상점도 다시 일으켜야 되고. 잘 있어, 일레느. 안녕. 안녕히 가세요. 저도 이제 마을로 다시 내려가 봐야겠어요. 잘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와, 찾았다. 봐, 일레느. 지팡이를 찾았어. 자, 카이난의 지팡이 드디어 찾았네요. 일레느, 왜 그래? 어디 아파? 로이드, 그걸 찾았으니 이제 당신은 돌아가면 영웅이 되겠군요. 하긴 그걸 찾지 못하고 돌아가면 당신은 살지 못했으니까. 당신은 진짜로 평화를 위해 사악한 브리밀트를 물리친 건가요? 죽은 이를 슬퍼할 겨를도 없이 지팡이를 찾아야 했던 당신. 그런 당신을 위해 우리 할아버지와 아크라가 죽었어요. 그 지팡이 때문에 또 많은 사람이 죽을 거예요. 로이드, 제발 부탁이에요. 그 지팡이 버리세요. 그건 안 돼, 일레느. 난 기사요. 기사는 어디까지나 자기 일에 충실해야 하지. 난 옛날에 동화에나 나오는 낭만적인 그런 기사가 아니오. 이 지팡이의 수송은 나의 임무이자 바로 내 자신이요. 일레느, 그동안 고마웠어. 지팡이만 찾고 그냥 냉정히 가는 거야? <laughs> 로이드! 일레느! 로이드! 일레느! 둘 다 눈을 감고 있네요. 자, 엔딩입니다. 자, 여기는 이린지스 마을. 호리스와 카린이 결혼을 하고요. 자, 웨스트스톤 마을, 엘자. 무기상점이죠. 베르마이어 항구 다시 재건했고요. 여기 베르마이어의 조각가.
그 다음에 여기도 베르마이어의 시어머니랑 며느리랑 사이가 안 좋던 집 화해를 했습니다. 사우라비 궁전. 러덕은 아크라 생각만. 자, 랜달프는 또 짐을 메고 있으면서 자기 짐 어디냐고 물어보죠. 자, 지나스 할켓마을. 마을 사람들의 무덤을 만들어주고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 엔딩 크레딧 보고 끝낼게요. 로이드 일러스트가 왜 이러지?
자, 제 점수는 94점. 이거 100점 맞은 사람이 있을까요? 저는 100점 맞은 적이 한 번도 없는데. 자, 그러면은 여기까지 어스토니시아 스토리 플레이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